한 왕조가 망할 즈음 환관과 요승이 설치게 마련인데 러시아의 라스푸틴처럼 고려를 뒤흔든 이가 있었으니 바로 신돈입니다. 현대에는 개혁가란 평가도 적지 않고 그런 면도 없잖아 있었지만 확실히 그의 집권과 등장은 한국사, 아니 세계사적으로도 독특한 사례였습니다. 고려말 난세에 등장한 요승인지 개혁가인지 알 수 없는 신돈의 실체는 무엇이었는지 지금 시작합니다. 신돈의 본명은 편조로 옥천사 여종의 아들로 태어났으며 생부는 영산신씨로 옥천사 부근에 본관인 영산이 멀지 않은 것을 보면 내력은 거의 사실인 듯합니다. 왕실의 친척 김원명을 통해 왕을 알현하게 되고 왕은 꿈에서 자기를 자객에게 구해준 승려라고 하며 반가워했다 합니다. 왕과 신돈은 공민왕 팔 년인 천삼백오십팔 년을 전후에 처음 만나게 되는데 이때 이승겸, 정세운 등이 앞으로 나라를 망칠 중이라 운운하며 그를 제거하려 들자 왕은 일시적으로 그를 멀리했다가 정세운이 암살당한 뒤인 천삼백육십사 년에 다시 불러들여 이때부터 공식적으로 등장합니다. 당시 완전히 좌절한 왕은 그를 사부로 삼더니 얼마 뒤인 천삼백육십오 년 그에게 사실상의 섭정을 부탁합니다. 왕은 뒷배가 없고 기반이 없는 그가 권문세족이나 사대부들과 달리 강력하게 개혁을 펼칠 수 있다 여겼고 무신들의 힘이 강해진 상황에 변화를 줄 수 있다 여긴 겁니다. 편조는 거듭 거절하다 끈질긴 설득 끝에 전하께선 참소하는 말을 잘 듣는다 카더라 하며 왕의 신임을 떠보고 왕은 맹세문을 쓰며 신변보장을 약속합니다. 그렇게 편조는 왕의 요청을 받아 신돈이란 속명을 받고 이어 관직에 제수되는데 그 명칭이 다음과 같습니다. 영도첨의사사, 판중방 감찰사사, 취산부원군, 제주승록사사 겸 판서운관사 라는 어마무시한 타이틀을 주는데 대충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돼지 같은 놈.
그는 전권을 위임받고 최영, 이구수 등 본인에게 위협이 될 반대파 무장들을 숙청하며 개혁을 주도합니다. 권문세족의 반발을 의식해 형인 정치도감을 설치, 억울한 백성들의 송사를 맡아주며 간을 보다가 이를 발전시켜 천삼백육십육 년 오월에 전민변정도감으로 개편, 토지 및 노비 문제에 대한 송사를 처리해 백성들의 억울함을 풀어줍니다. 또한 공자를 만세지표, 만세의 스승이라 칭하며 성균관을 중수하고 기존의 문생 좌주관계의 부적절한 커넥션을 끊기 위해 과거제를 개혁하고 신진사대부들을 대거 등용합니다. 전민변정도감은 과전법 같은 근본적 해결책은 아니었으며 토지와 노비의 재판에 머물렀다는 문제가 있었지만 그조차도 적지 않은 성과였습니다. 억울하게 노비로 전락했다 풀려난 백성들과 불법적으로 빼앗긴 땅을 되찾은 백성들은 신돈을 성인이라 부르며 칭송하지만 문제는 그 못지않게 불만을 가진 자들도 많았다는 게 문제였습니다. 또한 그의 비정상적인 집권은 곧 수많은 부작용을 만듭니다. 김보, 임군보, 이춘부, 기현 등 왕의 측근 혹은 신돈 추종자들로 구성된 정권의 실세들은 능력도 평범하고 개혁과는 화성만큼 먼 인간들이었고, 심지어 김보나 임군보는 신돈에게 픽업된 걸 쪽팔리게 여기며 신돈을 왕 앞에서 디스합니다. 그나마 협조적인 능력자로 유탁과 이인임이 있었으나 유탁은 왕에게 찍히고 이인임과 더불어 권문세족 출신이었습니다. 신진 사대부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왕은 신돈의 의전과 호의를 임금처럼 하고 신돈은 자신의 권위를 강화할 필요가 있었기에 이를 거리낌 없이 받아들이니 이존호 등은 정상적인 군신관계와 질서가 무너졌다며 이를 비판하니 신돈도 당대 유학자 이제현과 그 파벌을 밀어내고 사대부들이 존경하는 공신 유숙을 척살, 저들과 완전히 척을 집니다. 이런 적대 세력이 결집해 천삼백육십칠 년 시월 그리고 천삼백육십팔 년 시월에 두 차례에 걸친 신돈 암살 미수가 터지고 신돈은 무자비하게 적대 세력을 숙청하지만 두려움을 느낍니다. 이런 상황 속에 오직 공민왕만이 자신의 권력 기반이며 보호자라 절감하고 왕에게 더욱 의지하며 환심을 사려 하니 후사를 얻도록 법회를 지원하고 반야를 소개해준 것도 그런 일환이었습니다. 그리고 여러가지 자구책을 구사하지만 도리어 그것이 그의 운명을 재촉합니다. 왕은 신돈이 일곱 채의 집을 개경에 짓고 여자를 만나 자식까지 낳았단 소문에다 왕 자신이 키워준 권세가 커지자 경계하기 시작하는데, 이런 상황에 신돈이 오도 사심관에 임명해달라 하자 왕은 황당해하며 거절합니다. 사심관은 특정 지역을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해 그 지역 출신을 관리자로 임명하는 제도로 중앙정부 장악이 힘들어 지방을 장악하려 한 시도로 추측되지만 이는 본인의 개혁에 역행하는 시도였고 왕의 신돈에 대한 의혹만 키웁니다. 또한 천도론을 들어 수도 이전을 건의하지만 이 또한 실패로 끝납니다. 이런 일련의 사건들이 쌓이며 왕과 신돈의 사이에 균열이 일기 시작하고 노국공주 영전 문제로 둘 사이는 결정적으로 갈라집니다. 신돈도 영전공사에 반대했으나 왕의 뜻을 거스를 수가 없었고 할 수 없이 뒤로 물러나 버립니다. 그런데 이때 재밌는 얘기가 고려사에 전해지는데, 공민왕 십칠 년 영정공사 중지를 건의한 재상 유탁에게 대노한 왕이 유탁을 처형하란 교서를 쓰라고 이색에게 강요하자 반발한 이색이 영도첨이 신돈도 공사가 부당함을 잘 안다며 왕에게 질러버리고 신돈은 부랴부랴 왕에게 변명에 넘어가 버렸지만 결국 여론에 밀린 신돈이 어쩔 수 없이 소극적으로 반대를 표명하자 더욱 왕에게 찍히고 맙니다. 중국에서 득세한 명나라는 공민왕의 친불 정책과 승려의 정치 참여를 비판하고 신돈의 입지는 그로 인해 더욱 좁아집니다. 결국 왕은 천삼백칠십 년 시월 친정을 선포하고 그 다음에 천삼백칠십일 년 갑자기 신돈을 반역죄로 체포해 얼마 뒤 수원에서 처형해버립니다. 신돈은 많은 개혁을 추진했고 나름의 성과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집권은 역량과 정통성에 한계가 있었으며 정권 유지를 위해 왕에게 부합하다 자신도 어느덧 타락해버립니다. 개혁을 위한 세력 확보 실패와 그로 인한 불안정한 기반은 과전법 같은 근본적 개혁에 도달하지 못한 한계를 보입니다. 하지만 그의 개혁은 고려의 마지막 개혁 시도였고 결국 실패로 끝난 뒤 결국 고려의 멸망으로 이어져 버립니다. 고려 말의 풍운아였던 신돈의 일생이었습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